LG 트윈스의 용병타자 오스틴이 케이비오 역대 여든일곱 번째 삼십 홈런 백 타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LG 트윈스가 키움과의 이 차전을 칠 대 영으로 완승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오스틴은 홈런 포함 오 타수 사 안타 사 타점을 터뜨리며 맹활약했는데요. 일 회 초 오스틴의 밀어치는 타격에 한 점을 추가하였고 그 뒤로도 타자들이 안타를 치면서 석점이나 앞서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회 초에 낮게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공을 퍼올리며 시즌 이십구 호 투런 홈런을 달성하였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팔 회 초에도 솔로포를 터뜨리면서 팀 최초 삼십 홈런과 백 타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오스틴의 눈부신 활약에 많은 LG 팬들이 축하하고 있는데요. 바로 LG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개쩌는 남자의 특징. 일. 텍사스 출신임. 이. LG 입단함. 삼. 눈이 푸른색임. 사. 목표는 언제나 일 위 탈환이라고 함. 오. 삼십 홈런 마이너스 백 타점 달성함. 육. 타점 일 위임. 칠. 아홉 수 안 걸리겠다고 멀티홈런 때림. 팔. 이름이 오스틴임. 구. 여권 태우고 LG에서 은퇴함. 진짜 오스틴 귀하게 모셔라 LG는. 안녕하세요 물결표. 서울의 자존심 오스틴 트윈스입니다. 구단 최초 삼십 홈런 백 타점. 축하해 오스틴. 엔스 십 승 축하. 다음엔 육 이닝 던져다오. 가스틴 데스틴 슈퍼스타 오스틴 대기록 달성. LG 최초로 삼십 홈런 백 타점. 지금 백십일 타점. 민재 삼 루타 스틴이 일 타점 적시타 맨캡 이 타점 적시타. 혜민이 안타. 창기 일 타점 적시타. 창기 볼넷. 스틴이 이 점 홈런. 스틴이 솔로 홈런으로 칠 점 완성 키키키우. 키움전 고전했었는데 오늘 시원하게 이겨서 다행. 투수들도 무실점으로 승리 지켜주고 좋았다. 내일 이겨서 위닝해보자. 끝까지 가보자 해보자. 오스틴 삼십 홈런과 동시에 엔스 십 승 투수. 엔스 십 승. 오스틴 삼십 홈런 백 타점 축하해. 진짜 여권 태워버려. LG 트윈스. 깊은 눈망울 어쩌고 허스키 눈빛의 LG 트윈스 최초 삼십 홈런 백 타점 오스틴 보유 구단. 오스틴 구단 최초 삼십 홈런 백 타점 고맙다. 오스틴이 삼십 홈런에 타점왕 하는 게 팀에도 훨씬 이득이니 앞으로 스틴이 같은 타자한테 이십에서 이십 같은 거 약속하지 말아주세요. 오스틴 본인 입으로 도루를 못한다고 말하는데 스틴이는 도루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빠따만 쳐도 돼. 엔스 이번 주 이번 나오고 이닝은 많이 못 먹었지만 전반기부터 로테 한 번도 안 거르고 지칠만도 하지. 고생했다. 십 승 축하. 아니 스틴이 형 잘 치는 건 좋은데 김혜성 때문에 엠엘비 스카우트들 온 상황에서 그래 잘 치면 내년에 뺏길까봐 두려워. 그냥 시즌 끝나기 전에 재계약하자. LG 최고 업적 오스틴 보유. 오스틴 없으면 LG 어떡하지? 평생 한국에 있어주라. 오스틴, 제 여권 어디 갔어요? 저분들이 태우셨습니다. 오스틴 구단 최초 삼십 홈런 백 타점 축하드려요. 이런 외인 타자 없다. 오스틴 여권 불태워버려. 오스틴 사랑하면 개추. 오스틴 진짜 최고의 용병. 오스틴 없으면 작년 우승도 삼 위 자리도 힘들었습니다. 복덩이도 이런 복동이 없지요. 잠실오씨 최고입니다. 삼십 홈런 축하합니다. 이 기세로 다시 이 위 자리 가져옵시다. 오스틴 여권 이미 불타고 없다. 사랑해. 오스틴이 LG다. 오스틴 없이 못사랑. LG 트윈스 최초의 역사를 쓴 오스틴. 작년에 오스틴이 오지 않았다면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LG야 이 정도 됐으면 오스틴이랑 다년 계약을 하든가 아니면 진짜 오스틴 접해서라든가 진짜로 여권을 불태워버리든가 감금해버리든가 해서 무조건 붙잡아라. 이런 외인 타자는 진짜 앞으로 영원히 못 뽑을 수도 있다. 올해 팀 분위기 연패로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오스틴 혼자 멱살 잡고 이겨버리는 게임이 대체 몇 번째냐.
올해 내내 오스틴 혼자서만 하잖아. 오스틴 평생 종신 엘지해. 내가 미국 가서 살 테니 오스틴 한국 남아줘. 오늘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 왔었다는데 오스틴 다시 미국 갈까봐 무섭네. 오래오래 엘지에 있어주길. 사랑해 오스틴. 오스틴아, 탄통구이 옷으로 시즌 서른 번째 홈런을 치게 만들어서 내가 미안해. 오스틴 개미쳤네. 부상 없이 그대로 쭉 가자. 오스틴은 다년 계약하고 남은 기간 동안 이 할대에서 놀아도 된다. 실력은 물론이거니와 저 마인드셋까지 갖춘 선수 어디서도 못 구함. 오스틴이 팀 전력의 구십 퍼센트. 진작 삼 번으로 올렸으면 맹구가 날려먹은 잔루들을 타점으로 만들었을 것 같아요. 오스틴 여권 태울 사람 구합니다. 오스틴은 장기 계약하고 올해처럼만 계속해주세요. 오스틴 선수, 엔스 선수 모두 축하합니다. 코칭 스태프 및 모든 선수들 요새 우리 LG 야구 항상 기대하며 봅니다. 감독님 휘하 모두 더위에 다치지 말고 이대로 다시 가을 야구 갔으면 합니다. 화이팅! 오스틴 다년 계약하자. 이러다 일본이 연봉 두 배 다년 제시한다. 사수해야 된다. 오스틴 여권 태워 날려 오스틴 저 멀리 멀리 날려버려라. LG 복덩이 오스틴 선수, LG 대기록을 달성한 선수, 오스틴 선수를 호시탐탐 다른 팀에게 뺏길까봐 조마조마해요. 엘지팀과 내년도 내후년에도 꼭 계약해줘요. 약속. 감독이 떨어뜨리는 순위, 오스틴이 겨우겨우 붙잡고 가는 LG. LG 오스틴 구단 창설 중에 최고의 외국인 타자 축하합니다. 오스틴도 여권 봉인하자고요. 외국인 타자 등번호 영구번호 오스틴 화이팅. LG 선수분들도 화이팅. 가을야구 챔피언 이 연패하자고요.